자, 구십 번입니다. 자, A가 영보다 크고 얘가 얘일 때 얘 값을 구하세요 라고 나와있네. 근데 어, 그대들이 항상 물어보는 스타일이 똑같아. 그러니까 이런 식이 나왔을 때 나보고 얘를 이용하라고 했으니까 얘를 적절하게 묶어야 될 거야. 맞지? 그럼 얘를 묶어야 되면 이렇게 되겠네. 자, 얘부터 한번 정리 좀 해볼게. 자, 근데 얘는 사실 좀 보여. A 더하기 일이 있으니까 얘도 A 더하기 일로 만들 수 있을 것 같아. 맞지? 그럼 나는 뭘로 묶냐면 A제곱 묶게 되면 A 더하기 일이 될 거고, 자, 밑에는 A 더하기 일이 될 거야. 맞지? 그럼 얘가 마찬가지로 사라지니까 아, 얘는 A제곱만 남을 거고. 자, 이제 마찬가지로 얘도 정리 한번 해볼게. 자, 얘도 정리를 하게 되면 봐봐. 이 모양으로 만들려면 너네가 이걸로 묶을지 이걸로 묶을지 결정을 해야 되는데, 일단 얘로 묶으면 이 모양이 나오기 힘들잖아. 맞지? 그럼 얘로 묶어야겠네. 그럼 얘로 묶으면 자, A의 마이너스 이 제곱 묶으면 얘는 A 마이너스 일이 될 거고, 얘가 통째로 나오니까 플러스 일 나올 거예요. 이렇게. 무슨 말 이해되나요? 그러면 아직도 잘 못 묶는 친구들은 이 스타일을 좀 계속 좀 연습을 좀 해봐봐. 자, 그럼 얘가 약분되니까, 자, 이렇게 약분돼서 결과적으로 남는 게 빼기 a의 마이너스 이 제곱이 될 거야. 그러니까 나보고 문제에서 이걸 구하래요. 됐나요? 근데 힌트가 이거잖아. 근데 얘도 얘가 지수 형태니까 나도 얘를 지수 형태로 좀 바꿔볼게. 자, 그럼 얘는 식이 이렇게 바뀔 거야. 얘는 a의 이분의 일 제곱이고, 자, 빼기, 자, 얘는 a의 이분의 일분의 일인데 얘는 우리 역수치에서 음수로 나타낼 수 있죠. 이렇게. 자, 이렇게 나오겠다. 이해되죠? 자, 그러면 잘 봐. 여기를 통해서 보통 얘를 제곱해서 이렇게 만들었는데 얘는 제곱하면 안 돼. 왜냐면 이게 음수기 때문에. 얘가 인수분해가 되죠. 자, 이렇게 a 플러스 a 마이너스 일 제곱, a 빼기 a의 마이너스 일 제곱 합차. 무슨 말인지 이해되나요? 음, 이해되죠? 그러니까 얘랑 얘랑 곱하면 얘 되고 얘랑 얘랑 곱하면 얘 되니까. 그럼 결과적으로 얘가 나와 있으니까 이제 여기를 구할 수 있을 것 같아. 한번 구해보자. 자, 첫 번째 얘를 일단 제곱 한번 해보자. 얘를 제곱을 하게 되면, 자, 얘, 자, 얘를 제곱. 그럼 얘도 제곱한 거니까 사가 될 거고, 자, 얘 정리. 그럼 얘 제곱하면 일 되니까 안 쓸게요. 얘도 제곱하면 a 마이너스 일이 될 거고, 플러스, 아, 빼기 두 개 곱하면 어차피 지수 영 되니까 일이죠. 그럼 얘는 이가 사가 돼서, 아, 따라서 a 더하기 a 마이너스 일 제곱은 육이 될 거야. 이렇게. 내가 식 하나 찾았어. 근데 얘가 육인 건 알겠는데, 이제 얘를 또 고민하지 마시고 얘를 가지고 얘 구할 수 있단 말이야. 자, 어떻게 구하냐면 잘 봐. 얘 강제로 제곱을 해야죠. 뭐 이거를 강제로 제곱을 해서, 그 다음에 얘도 강제로 제곱을 해서 a 더하기 a 마이너스 일. 얘를 가지고 얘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. 됐나요? 자, 이거 전개하면 잘 봐. 이거 우리 곱셈공식 변형에서 많이 했어. 얘는 마이너스 이 곱하면 지수 영 되니까 일이고, 그 다음에 더하기 a의 마이너스 이 제곱 될 거고, 자, 얘도 전개하면 a제곱, 아, 이거 잘못 다시 쓸게 이쁘게. 자, a제곱 더하기 이에 얘도 제곱하니까 a의 마이너스 이 제곱 됐나요? 근데 이 모양이 이 모양 되려면 여기 빼기 사를 해줘야 되겠네. 이런 식으로. 이해되죠? 그럼 결과적으로 얘가 아까 육이었으니까, 아, 여기는 육, 육에 삼십육.
빼기 사라서 이 값 자체가 몇이냐면 삼십이가 돼야 돼. 아, 따라서 a 빼기 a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 삼십이니까 a 빼기 a 마이너스 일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십인데 잘 봐. <clears throat> 어차피 자, a 빼기 a분의 일인데 a가 영보다 크다라고 나와있으니까 당연히 누가 더 커? 얘가 더 크지. 얘가 더 크지. 맞지? 그래서 얘 자체가 영보다 커야 되니까 아, 마이너스는 버려야겠다. 이해되죠? 자, 그럼 결과적으로 루트 삼십이니까 얘가 십육 곱하기 이라서 사 루트 이가 되겠네. 됐죠? 그럼 결과적으로 두 개를 곱하니까 얘는 이십사 루트 이가 되겠다. 무슨 말인지 이해되죠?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아마 잘 왔을 것 같은데 이거 우리 예전에 연습 많이 했죠? 이 두 개 가지고 내가 이 모양 만들 수 있는 거 이렇게 됐죠? 꼭 다시 한번 복습 한번 해봐요. 알겠지?